어떻게 판매를 하시냐면 다 잘라가지고 판매를 하는데 오늘은 그렇게 하지 마시고 정육점에 가셔가지고 립 한 줄을 주세요. 한 줄을 주시는데 안쪽에 이 뼈가 딱 보이는 이 안쪽에 막이 하나 있어요. 막을 직접 제거를 해도 되는데 우리가 아직 약간 이 고기 손질을 잘 못하겠다 그러면 정육점에 가셔가지고 안에 막만 제거를 좀 해주세요 하면 딱 제거를 해가지고 이대로 주실 거예요. 근데 딱 봤을 때 약간 어, 광나지 않아요? 좀 약간 그 빛이 좀 나죠? 이걸 제가 뭘 했냐면 설탕 두 스푼에서 세 스푼 정도로 먼저 발라줬어요. 그 말은 뭐냐면 설탕으로 재워놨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. 바로 요리 직전에 재우, 재우는 게 아니고요. 한 1시간 전쯤에 설탕으로만 재워놓은 거예요. 뭐 집에서 키위로 재워놓으셔도 되고 하시는데 어, 제가 해드리는 요리는 쉽게 하지만 좀 건강하게 먹고자 하는 건데 어, 시중에 이렇게 집에 뭐 황설탕이 있거나 뭐 갈색설탕이 있으시면 상관없어요. 오늘은 제가 하얀 설탕으로 두 스푼 정도를 재워놨어요. 이렇게 재워놓고 난 다음에 어, 뭘 하실 거냐면 옆에 마늘 두 스푼에서 세 스푼 정도의 양이 있어요. 제가 왜 두, 그 설탕도 두 스푼에서 세 스푼, 마늘도 두 스푼에서 세 스푼 이야기를 하냐면 립도 약간 아담한 립이 있고 큰 립이 있거든요. 오늘은 제가 정육점에서 립이 좀 상태가 좀 큰 걸로 좀 주세요 했을 때 이렇게 커요. 그러면 한 세 스푼 정도가 필요한데 다진 거, 다지는 거, 마늘 다진 거를요 발라주세요. 여기서 여기 먼저 한 핏물 좀 제거해 주셔도 괜찮고요. 핏물 제거해주고 난 다음에 설탕 한 두 스푼을 발라서 한 시간 정도 재워놓은 거예요. 그래서 마늘 두세 스푼을 이렇게 고기에 발라주세요. 마늘 냄새 많이 나겠어요. 어, 그러지 않아요. 먹을 때 잡냄새가 단 일도 나지 않아요. 저는 립을 잘 안 해요. 왜냐면 어, 이렇게 사이즈에 비해 내 입에 들어오는 고기 양이 좀 작아요. 그래서 전 립 요리를 잘 안 하는데 뭐 집들이라든지 아니면 아이의 생일이라든지 아니면 좀 특별한 날에 립 요리를 좀 해주고 싶을 때 정말 그 파티를 더 업그레이드 시켜줄 수 있는 요리 중에 하나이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이 립 요리를 되게 자주 해요. 이렇게 앞뒤로 마늘을 이렇게 발랐어요. 마늘을 바르면 지금 옆에 웍에서 열심히 물이 끓고 있어요.
열심히 물이 지금 끓고 있어요. 지금 보이, 김 보이시죠? 제가 더 가까이 좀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보시면 와, 김이 오르고 있어요. 정수기 물을요, 수돗물 말고요, 정수물을 팔팔팔 끓인 상태에서 이 웍을 구매를 하시면 이 식힘망이 있어요. 저는 닭도 어, 좀 오늘은 튀기거나 뭐 삼계탕 같은 그런 요리보다는 약간 쪄먹고 싶다 할 때 전 집에 웍이 두 개 있거든요. 이거 하나를 이게 두 개가 있어요. 집에 만약 웍이 두 개 있는 분들 이렇게 식힘망이 두 개가 있겠죠? 이거를 교차로 십자로 만들어가지고 위에다가 오리 훈제, 뭐 대패, 삼겹 이렇게 하고 딱 쪄내시게 되면 고기 자체가 야들야들한데 기름이 쫙 빠지는 그런 요리를 맛볼 수 있어요. 또 오늘은 큼지막하니까 그냥 하나만 있으면 돼요. 이렇게 위에 올려주시고요. 뜨거우니까 어, 이런 거 할 때는 엄마가 뭐 아이들과 함께 요리한다 하면 이렇게 되어 있는 상태에서 올려주세요. 근데 너무 크면 중간에 한 번만 이렇게 좀 잘라가지고 해주시고, 요렇게 놓는 것보다 요렇게 놓는 거 이렇게 놔주세요. 놓으시고요. 뚜껑을 딱 덮어주세요. 뚜껑을 딱 덮으신 후에 이십 분 정도, 십오 분에서 이십 분 정도 쪄내시면 이제 한 십오 분 정도 됐어요. 가득 넣은 게 아니기 때문에 십오 분. 저 지금 가장 센 불, 인덕션에 십이 단 불에 강한 센 불로 끓였고요. 이제 뚜껑을 한번 열어볼게요. 뚜껑을.
응?
오, 오, 열고 있어요. 뚜껑을 딱 열면, 우와, 맛있겠다. <laughs> 이제 뜨거우니까 이렇게
오늘은 나도 맛이
이렇게 돼 있어요. 이렇게 딱 여시고요.
네,
하고요. 이제 불을 끄세요. 그러면 원팬으로 요리를 할 거기 때문에요.
열두
이렇게 하고 여기에 어, 굳이 제가 오늘은 씻지 않아서 씻지 않고 바로 설탕을 바르고 바로 마늘을 제가 제, 마늘로 재웠다가 찜을 찐 거거든요. 이유는 뭐냐면 아까 제가 이렇게 하자고 엎었잖아요.
따뜻하게
그러면 뼈 안에 있는 불순물이라든지 그런 게 다 이 안으로 들어와 있어요. 그러면 이거를 버려주시면 되겠죠?
이거는 별로 안 빠져나지.
이렇게 버려주시고
체중이 거의
물기를 키친타올로,
체중이
키친타올 하나도 제대로 센 거를 쓰시라고 아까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.
그래서 체중이
이렇게 되어 있는 상태에서요. 이제 양념이 들어갈 거예요. 양념이 sweet chili 소스 세 스푼이 들어가고요. 세 스푼 들어가고 거기에 케찹, 케찹 한 스푼이 들어가고요. 거기에 마늘 다진 거 하나 들어가고요.
간장 한 스푼 들어가고 고추, 고추장 한 스푼이 수북이 들어가고요. 여기에 단맛을 좀 업그레이드 시켜주기 위해서 꿀 두 스푼이 들어가요. 들어가고 여기에 포도주, 포도주 세 스푼, 세 스푼이 들어가고요. 거기에 양파즙이 들어가는데 집에 양파즙이 없다 그러면 양파를 잘게 다져주세요. 잘게 다져서 이어서 끓여주세요. 어떤 요리든지 졸여서 한번 이렇게 덧글칠 때는요, 그 양념장을요 바글바글바글 끓여주셔야 되세요. 제가 양념 다시 한번 가르쳐 드릴게요. 칠리 소스 세 스푼 들어갔고요. 케찹 한 스푼, 고추장 한 스푼, 마늘 한 스푼, 꿀 두 스푼, 간장 한 스푼, 포도주 세 스푼, 그리고 양파즙이 세 스푼 들어가는데 양파즙이 없다면 다진 양파, 잘게 다진 양파 세 스푼 들어가고요. 거기에 가장 중요한 암웨이 파이토 레몬 스틱이 하나 들어갈 거예요. 이렇게 레몬가루. 이 레몬가루가요, 전체적인 맛에 그 사, 다 어우러지면서 맛의 풍미를 쫙 올려줄 거예요. 결론은 맛있다는 이야기예요. 이렇게 십이 단으로 지금 보글보글보글보글 끓고 있어요. 오늘 내가 만약에 아이들한테 약간 립처럼 우아하게 좀 해주고 싶다 한다면 지금 이 등분 했잖아요. 이 등분을 그대로 넣어주시면 되세요. 하지만 여러 사람이 하나씩 건져서 먹게 편하게 한다면 이때 이제 잘라주시면 되세요. 근데 저는 오늘 이렇게 세 등분으로 할 거예요. 세 등분으로.
어, 음.
어우, 정말 맛있는 냄새. 이렇게 안을 좀 보여드릴까요? 이렇게 양념이 싹 들어갔을 때 고기 이렇게 립 한 줄이면 이렇게 살짝 들어가요. 근데 보통 저희 집은 사 인 가족이에요. 사 인 가족이어서 두 줄 반 정도를 해야 되거든요. 두 줄 반 정도를 하게 되면 웍에 서로서로 양념이 잘 배지 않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어떻게 하냐면 찔 때는 두 줄 반을 한꺼번에 쪄서 한 이십오 분 정도 쪄요. 아주 센 불 이십오 분 정도 쬐고요. 그리고 나서 웍을 나눠가지고 한 줄 반씩 넣어서 하는 게 훨씬 좋아요. 제가 욕심 많게 두 줄 반까지 한번 했다가 어떤 애는 밑으로 들어가 있어서 타기도 하고 어떤 애들은 양념이 덜 배기도 하고 막 그러더라고요. 그래서 한 줄, 이게 두 줄까지는 괜찮아요. 제가 집에서 해보니까. 근데 이제 조금 양이 많다 싶으면 찌는 거는 한꺼번에 찌는데, 그러니까 졸이는 거는 가급적이면 두 줄이 넘어가지 않았으면 좋겠어요. 이렇게 어느 정도 서로가 잘 이렇게 앞뒤로 고기가 잘 묻어졌다 그러시면 뚜껑을 덮어주세요. 뚜껑을 싹 덮어주시고 온도는 한 칠 단 정도에서 그리고 교촌치킨도 만들고 하잖아요. 저는 이 양념으로 양념치킨을 만들었어요. 너무 맛있어요. 너무. 그러니까 이 양념을 가지고 그대로 양념치킨도 정말 괜찮다라는 거. 그 대신 한번 바글바글바글 끓인 후에 넣어서 버무려 주셔야 된다라는 거 꼭 알려드리고 싶고요. 그렇게 해서 딱 내어서 먹으면 되실 것 같아요. 오, 맛있어 보여요. 이제 소스를 중간중간에 뚜껑을 열어가지고 이렇게 졸여주시면서 하시면 고기가 윤기도 차르르 흐르면서 정말 맛있는 립을 맛볼 수가 있어요. 이제 뚜껑을 열고 마저 졸여가지고 한번 내어볼게요. 윤기가 오 자르르 흘러요. 이렇게 이렇게 하고요. 양념은 물, 물처럼 쭈르륵 돼버리면 안 돼요. 오늘 제가 양념을 넉넉하게 했거든요. 이렇게 밥 비벼 먹어도 맛있을 것 같아요. 제가 살이 안 빠지는 이유 중에 하나예요. 지금 제가 아까 이거를 그 졸이면서 침을 몇 번을 삼켰는지 모르겠어요. 이렇게 양념을 위에 좀 덮어줘서 하고요. 그 다음에 자, 가루를 다 됐어요. 손님을 만약에 오늘 접대를 하셨다 한다 하면 이십 분 정도 쪄내는 거는 미리 해놓으시면 되세요. 미리 해놓으셨다가, 해놓으셨다가, 어, 손님이 딱 오면 쏘리 소스 졸여가지고 이렇게 한번 덮어서 이렇게 해주시면 되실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. 어떠신가요? 이렇게 립 한 줄로 아이들 영양 뭐 식단으로도 해주셔도 되시고 홈파티용으로도 하실 수 있기 때문에 정말 좋은 요리일 것 같습니다. 꼭 한번 해보시길 바랄게요.